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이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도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성탄절 이천십칠 년도 어, 성탄절이 언제죠? 모레? <laughs> 예, 내일이죠. 예. 아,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성탄절을 준비하셨을까? 여러분들 생각이 어때요? 하나님께서 성탄절을 준비하셨을까? 예, 구약 성경은 메시아 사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구약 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가 장차 세상을 구원하실 분이 유대 땅에서 온다는 것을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 사백오십육 회가 나온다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메시아, 예수님의 탄생을 위하셔서 로마라는 나라를 들어서 지중해 연안 일대를 다 하나로 통일합니다. 헬라 문화권으로 헬라 언어로 쓰게끔 하고, 그리고 그렇게 준비하셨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셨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도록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많은 동방 사람이라든가 세계 많은 나라 사람들이 메시아 고대 사상, 특별히 당시에는 세 사람 가운데 두 명은 노예였답니다. 그러니 신음하면서 메시아를 대망한 거예요. 이런 사상과 운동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됐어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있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들도 당연히 성탄절을 준비하며 기다리며 맞이해야 될 것이 아닌가. 우리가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어요. 동방 박사들이 하나님을 잘 경외했던 사람들일까 아닐까? 여러분, 그분들이 동방 박사라고 돼 있어요. 유대 땅에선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이요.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요. 학자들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인들이었을까? 성경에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천체를 연구하는 가운데 큰 별 하나가 나타나요. 메시아 대망 사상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도록 하셨던 하나님, 그들은 그 메시아에 오신 거라는 기대감을 그들도 갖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 별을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갔는데 별이 안 보여요. 헤롯 왕에 이야기했더니 헤롯 왕이 간교를 합니다. 선지자를 불러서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날 것이냐? 베들레헴입니다. 박사들을 불러서 너희들이 메시아 탄생하는 그 아기를 찾거든 내게도 말해라. 그러면 나도 가서 경배하겠노라고. 하나님께서는 헤롯의 간교한 계획을 알고 있었어요. 이미 죽이려고 했어요. 그 밤에 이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고, 그리고 꿈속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천사를 보내서 돌아서 헤롯에게 가지 말고 돌아서 갈 것을 지시하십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안전하게 고국으로 돌아가는 내용이 마태복음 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동방 박사들이 메시아 사상이 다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가운데서 대망하고 있는 그것은 알았다 할지라도 어떻게 별을 보고 그리고 메시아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됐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져올 수 있었을까?
단서는 천체를 연구하는 학자들이었다 하는 데 있습니다. 별을 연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의 세계 속에 하나님의 신성이 가득하다고 돼 있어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핑계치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우주 천체가 얼마나 신묘막측합니까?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은 존재한다는 것은 존재하는 원인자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오늘 피아노 반주자 열심히 피아노 반주했어요. 여러분, 이것을 만드신 분이 없으면 절대 여기에 피아노가 있을 수가 없어요. 태양계에 태양이 있어요. 그리고 달과 지구와 또 여러 가지 혹성들이 돕니다. 거기에 행성들, 소행성들. 어떤 분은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있는 소행성 지구만한 별들이 은하계에는 이천억 개의 은하계가 있다고. 그런 은하가, 은하계가 우주 공간에 천억 개가 더 있다. 그 가운데 지구라는 조그마한 별이요. 천체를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이 신비의 세계에 존재케 하는 원인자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마도 이 동방박사들은 그러한 것을 연구하면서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계시다는 것을 나름대로 믿고 있지 않았겠는가. 어쨌든 이 동방박사들은요, 별 하나를 보고서 그 메시아를 알고 있기에 이제는 그 메시아를 만나면 경배 드리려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엄청난, 그 당시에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아마도 가정의 갑보 일호가 될 겁니다. 그렇게 비싼 예물들을 준비하고 목숨을 걸고 그 머나먼 곳에서 베들레헴까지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드리고 갔어요. 여러분, 내일은 성탄절, 감격적인 성탄절입니다. 과연 우리들은 어떻게 맞이하고 있느냐? 그저 막연하게 어찌하다 보니 성탄절이 왔어요. 그래서 참석하려고 합니까? 제가 어제는 기독교 서점에 책을 좀 살 일이 있어서 아니 시내 나갔더니 얼마나 차들이 많은지요. 아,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어, 거기 시내에서 빙글빙글 돌다가 마침내 공영주차장에 한 대 비는 거 거기에 들어갔더니 그 다음에는 차단기가 탁탁 치면서 만차, 그 다음 차는 못 들어와요. 아, 사람들이 많아요. 아마도 성탄절 날 장사하는 사람들이 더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오히려 세상 사람들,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득을 얻기 위해서 오히려 그들이 더 기다리고 있지는 않는가? 또 황금 연휴라고 해서 토요일, 주일, 월요일 성탄절까지 삼 일간 연휴를 잡아서 해외여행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들이 더 기다리고 있지는 않는가? 진리를 정작으로 알고 기다려야 될 우리들은 무덤덤하게 맞이하고, 장사하려고 하고 여행이나 즐기려고 하는 그들이 더 기다린다면은 이거야말로 안타까운 일이 아닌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의미가 뭐냐? 진리가 뭐냐는 거예요. 얼마 전에 유엔 이천십칠 년 유엔 거기에서 어, 탈북하신 분들이 가서 증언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티비 방송이 됐어요. 그 정치범 수용소는요, 독일 당시에 아우슈비츠 수용소보다도 더 잔인하다고 그래요. 살아있는 사람 생체 실험하는 건 그건 뭐 다 아는 이야기고요. 먹을 것이 없어서 소금을 탄 물을 가지고 하루 세 끼를 이렇게 타가지고 그걸로 그냥 때우기도 하고, 뭐 세 끼 못 먹고 한 끼 먹는 건 당연한 거고, 그리고 메뚜기라든가 심지어는 쥐를 잡는 날은 그날은 포식하는 날이랍니다. 쥐를 잡아가지고 껍데기 채까지 먹는데요. 그걸 증언하더라고요. 탈북한 여성이요, 중국에 가서 가서 거기 가서 인신매매되고요, 발가 끼면 북송하기 때문에 밖에 나오지도 못하고 숨어 살다가 가까스로 한국에 연결되는 브로커와 연결해서 가까스로 한국에 와서 대한민국 국적을 딱 취득하니까 그렇게 기쁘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분이 변화됐다는 것이 엄청난 축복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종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 나와요. 종과 다름없이 종노릇하였고 종이 아니요. 그러나 다섯 번에 걸쳐서 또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 아들을 보내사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고 아들의 영을 우리 가운데 아들이니 아들이면, 여러분, 종노릇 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로 신분이 변화됐다. 이 영적인 진리를 아는 사람이야말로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전에는 종노릇 했어요. 지금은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놀라운 축복입니다. 마귀의 종노릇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이 영적 진리를 바르게 깨닫는 사람은 성탄절이야말로 너무너무 감격적인 날이에요. 이 날을 기다리고요, 이 날을 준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후견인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어렸을 때는 후견인이, 즉 어린 아이들은 의지력이 없어요. 시키는 대로 할 뿐이에요. 중국의 어, 측천무라는 아주 유명한 그 여자 황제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어린 자기 아들을 세워가지고 뒤에서 수렴청정합니다. 하다가 권력의 맛을 알고 나중에는 그 아들까지 죽이고 자기가 황제가 돼서 팔십일 세까지, 마지막 세상 떠날 때는요, 자기 무덤에다 아무것도 기록하지 말라고 하고 떠났어요. 여러분, 예전에는 이런 어린 신앙 같은 사람이었어요. 특별히 초등학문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율법에 매여서 끊임없이 율법의 노예가 됩니다. 이 세상에 죄 안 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죄를 짓는 순간에 그 사람은 죄의 종이요 율법의 종이 됩니다. 아, 요즘에 그 뭐, 뭐 적폐청산한다 뭐 한다 하면서 막 잡아들이는 모습을 보고요, 이 권자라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루아침에 그냥 떨어져 나가는데, 아, 구속돼 가지고 뭐 들어가고 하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 죄를 짓는 순간에 그 사람은 법의 종이 되는 거예요. 율법 아래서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율법의 종이 됩니다. 죄, 죄가 죄를 낳고요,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면서도 끊임없이 죄를 짓는 죄의 종이 아닙니까? 또 사람들은요, 무서워서 죽기가 두렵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마귀에게 종노릇 하는데 마귀는 사망의 세력을 잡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방법이 죽기를 두려워하도록 만들고, 그리고서 마귀가 이끌어가요. 끊임없이 마귀의 종된 사람들은 날짜 잡는다, 이사 날짜 잡는다, 뭐 못을 박아도 이쪽은 안 된다, 오늘은 일진이 어떻다, 끊임없이 종노릇 합니다. 그리고 아무 의미가 없는 바위 덩어리에다 대고 고사를 지내요. 그 바위가 무엇을 해줄 겁니까? 마귀의 종노릇이요, 죽음의 종노릇이요, 죄의 종노릇이요, 율법의 종노릇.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이것이 성탄절의 의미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이다. 특별히 오늘 육 절을 보시면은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라는 거예요.
한번 우리 한번 시험해 볼까요? 자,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아빠. 예, 어때요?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 아빠, 아버지는요, 아주 친근한 거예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그 사람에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그 사람을 저주하겠노라. 아빠, 아버지입니다. 보호자예요. 또한 칠 절을 보시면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유업을 받는다는 의미가 뭡니까? 천국을 받는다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여자에게서 나게 하신 동정녀 마리아, 죄 없이 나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죄 안에 갇혀져 있는 우리들을 속량하시고 죄값을 지불하셔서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이제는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시고 부활하셔서 천국 가는 길을 활짝 열어주시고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신 놀라운 종, 예수님의 성탄이야말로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리고 육 절에는 그 아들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셨다고 했어요. 이제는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전에는 마귀의 종이요, 마귀의 자녀요, 또 그리고 죄의 종이요, 율법의 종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천국 백성이 됐다는 것은 놀라운 종입니다. 이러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때가차매 오셨던 그분께서 성탄하신 그 성탄절이야말로 너무 감격적인 거예요. 어찌 하다 보니 내일 성탄절인가 보다. 아니에요. 진리를 아는 사람은 기다려집니다. 준비가 돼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 앞에 누가 되는 것은 철저하게 회개할 줄도 알아요. 준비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영광의 성탄절날, 얼마나 이 영광스러운 날인지 천군 천사들이요 갑자기 홀연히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고. 아마도 그 광경을 목격했던 목자들은 너무너무 감격하고요, 영적인 눈이 활짝 열려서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그 하나님을 영광을 찬양하는 그 영광의 모습을 보면서 감탄하고 또 감탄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그날이 성탄절이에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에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거, 너무너무 신비한 거예요. 낮고 천한 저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나님의 아들 그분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사건, 이것이 성탄절인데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총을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도요 성탄절을 철저하게 준비하셨습니다. 온 세계 만물을 다스리면서 준비하셨어요. 믿음의 선진들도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성탄절을 맞이했어요. 그렇다면 마땅히 우리들도 성탄절을 준비하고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한 가지 성경 퀴즈 냅니다. 여러분, 진리를 알고 성탄절을 기다렸던 분이 성경에 누가 있을까요? 물론 여러분이 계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대표적인 예가, 아, 이 자기와 정혼한 여인이 아기를 가졌다고 그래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 그 당시의 문화예요. 그러나 의로운 이분은 조용히 끊고자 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너 그 여인을 데려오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 태어날 그분은 예수라라. 만백성을 구원할 자이다. 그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진리를 가르쳐줬어요. 깨달았어요. 누구죠? 요셉. 요셉과 마리아는 진리를 알고 성탄절을 기다렸어요. 얼마나 아기 탄생할 것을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또한 가장 값진 예물을 가지고 성탄절을 맞이하신 분이 있어요. 누구죠? 동방박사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너무너무 비싼 거예요. 예물을 가지고 준비합니다. 여러분, 성탄절 너무너무 복 있는 영광의 날입니다. 내일을 막연하게 맞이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진리 안에서 나의 나됨을 깨닫고 그리고 성탄절을 잘 준비하여 기다려서 감격적인 은혜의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때가차매. 아, 이번에 충북 제천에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죠. 아, 화재가요. 여러분, 화재가 그렇게 무서운 거를 우리가 다 봤어요. 실시간에, 뉴스 시간에.
안전불감증이에요. 여러분, 건축을 할 때라든가 여러 가지 대안 비상구를 철저하게 만든다든가 이런 것에 소홀했던 거예요. 또한 갑작스럽게 일어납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희생당하신 분들을 어느 누구도 불이, 불이 날 것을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일어날 일입니다. 우리들도 어느 땐가는 이 세상에 떠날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또 안타까운 것은 자기 아내가 이 층에는 여자 목욕탕인데 아, 유리가 돼 있으니까 안에서 밖엔 보여요. 밖에서는 안은 보이지 않는데 남편은 삼 층 남자 화장실 저, 저 목욕탕에 갔다가 아, 불났다가 하니까 자기는 이제 안전하게 밖으로 나왔어요. 이 층에 있는 사람들 뛰어내리기만 해도 다 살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나왔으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인 와보니까 없어요. 그런데 통화를 하니까 안에서 아내가 밖에 있는 남편을 쳐다보면서 통화하는 거예요. 여보, 이거 문을 깰 수가 없고 나갈 수 없다고. 비상구 하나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요, 그 속에 온갖 그 목욕용품들을 가득 채워가지고 이게 비상구인지 아닌지 전혀 모르게 돼 있고, 문 하나 있는 거는 고장났고 문은 깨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 아내가 애타게 하면서 그러면서 통화하면서 죽어간 거예요. 이 남편이 오열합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다면 물론 천국에서 만날 거예요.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부자와 나사로가 있었어요. 세상적으로 보면 부자는 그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다고 볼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죽을 때 그저 장사 지냈어요. 나사로는 사람은 <clears throat> 가난하고 헐벗고 질병이 있어서 비참하게 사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잘 신앙생활하는 분이었기에 마지막 세상 떠날 때 천사들이 와서 받들어 갑니다. 모셔가는 거예요. 그리고 죽은 다음의 세계 아브라함 품 안에서 나사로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습니다. 이 광경을 음부에 들어가 있는 나사로, 이 부자가 보고 있어요. 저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다 물 한 방울만 적셔서 내 혀 좀 서늘하게 해달라고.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저 위에 지옥에서 자기는 저 위에 있는 천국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이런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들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반드시 천국에서 만날 수 있도록 믿음 생활 잘해야 될 뿐만 아니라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며 이웃들, 친족들을 전도해서 그들도 천국에서 만나도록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몸 아플 때 대신 아파줄 수 있는 사람 없고요. 죽을 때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지옥의 마랑에 사랑하는 사람이 들어갔다면 그 사람은 천국에 있는 가족을 볼 거예요. 땅을 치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거잖아요. 성탄절 예수님의 강, 이 땅에 오신 사건이야말로 너무너무 위대한 사건이에요. 이 진리를 알고 이제는 복음을 전하면서 함께 더불어 천국에서도 만날 수 있는, 이 땅에서도 복을 받지만은 이런 은혜, 그런 가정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부족하고 저희들은 허물이 많고 그런 사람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만세전부터 지명하여 너는 내 것이라고 인쳐주시고 태중에서부터 구별하여 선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신 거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주님께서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는 그 영광의 성탄절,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 용서받고 이제는 부활하신 그 은혜로 인하여 천국 가는 길이 활짝 열려진, 이제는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하신 그 놀라운 은총, 진리 안에서 기뻐하며 준비하고 기다리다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산다 할지라도 세상 것에 묶여서 믿음을, 거룩한 것을 세상 것과 바꾸는 어리석은 자가 한 사람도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야 주시옵소서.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가족 전도 복음화되어져서 모두가 다 천국에서도 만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